요즘 젊은 간부들이 군을 떠나고 있습니다. 공정, 존중, 워라밸을 외치는 시대. 하지만 시대가 바뀌어도 군복을 입는다는 것의 의미는 같습니다. 누군가를 자신보다 앞에 두는 삶. 사십이 년 한 사람의 청춘이, 그 모든 시간이 군복 속에 있었습니다. 수없이 울린 비상벨, 밤을 지새운 작전실, 단 한 번도 꺼지지 않았던 긴장. 이천십삼 년 시월 합참의장 퇴임식. 이날 사람들의 가슴을 울린 건 화려한 훈장도 빛나는 이력도 아니었습니다. 지금까지 휴대전화 단축번호 일 번은 지휘통제실이었지만 오늘부터는 당신을 확실한 일 번으로 등록할 것을 약속합니다. 사십이 년 동안 그의 일 번은 늘 국가였습니다. 아내보다, 가족보다 먼저 받아야 했던 전화. 이 한 문장 속에는 말하지 못했던 미안함, 지키지 못했던 약속, 그리고 이제야 돌려드리는 한 사람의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. 시대가 바뀌어도 군복을 입는다는 건 여전히 같은 의미입니다. 자신의 일 번을 다른 누군가에게 내어주는 삶. 사십이 년을 그렇게 살아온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. 그 한 문장 앞에서 사람들은 고개를 숙입니다.